슬레이트만 좀 갈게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오지영이고요. 아, 모르겠네. 뭐, 뭐라고 소개?
어, <laughs> 그러게.
일 번 문제를 생각을 하는데. <laughs> 제 이름은 오지영이고요. 저는 안양에 살아요. 작년까지 군포에 있는 저희 교회 전도사였습니다. 저는 선맹 어린이 합창단 출신이에요. 아, 그래서 합창단 합숙이 열여덟 살까지, 고삼 때까지 있는데 그때 졸업을 하고 선맹의 직원들이 있는 기숙사에 머물게 되었어요. 두 친구랑 같이 방을 쓰고 있는데 어느 그 모임만 갔다 오면은 흥얼하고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신앙훈련을 아주 잘 받아와서 몸에 배어인 매일 아침 성경책을 피고 말씀도 다섯 장씩 읽고 기도하고, 근데 저들은 제가 볼 때 그런 생활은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뭔가 기뻐하는 거예요. 아, 저거 뭘까 뭘까 하고 있는데 너도 구원받았으면 좋겠어 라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 문제에 있어서는 요만큼도 의심을 하지 않았거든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나한테는 이런 기쁨이 없는데 저들에게 무슨 기쁨이 있어요. 저들에게 있는 저 기쁨 나도 맛보고 싶은데, 그런 갈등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빌리그래함 목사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아, 이분이라면 세계가 인정하는 목사님이시니까 나에게 분명 답을 주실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참석을 했어요. 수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래서 저에게는 특별한 칠십삼 년도죠. 청년의 밤이었어요. 제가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오늘입니다. 오늘. 저도 청년이잖아요. 그럼 오늘 내가 주인공이에요. 나를 위한 메시지가 있으리라 기대함 가지고 참석했는데 다른 말씀 하나 기억이 안 나는데 예화를 주신 게 생각이 나요. 돼지를 잡기 위해서 콩을 짝짝 뿌리면은 걔가 콩콩콩 받아서 먹으면 나중에 그게 되살장으로 간대요. 청년들이요, 순간순간에 쾌락을 위해서 쫓아다니다가는 여러분 죽음의 길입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우리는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면 영적 맹인이다. 그때 깨달은 게, 아, 나는 성경을 <laughs> 많이 봐도 경건의 모양이 있어도 나한테 없는 거는, 그들은 영의 눈이 열렸고 나는 영의 눈이 닫혀서 내가 이걸 몰랐구나. 어머, 하나님, 알았습니다.
이제 알았습니다. 그 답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그때 아는 거죠. 내가 영적 맹인이라. 나는 무척 교만한 착각 속에 살아있던 사람이구나. 아무리 종교탑을 쌓고 했어도 그건 아무 소용이 없다. 그것이 한순간에 무너지더라고요. 제가 주님을 만난 날이 칠십삼 년 유월 초예요. 전도대 때 영적 맹인을 알고 룸메이트들이 다니는 선교회를 제가 찾아갔어요. 저는 오늘 음, 이러이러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처럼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원합니다. 오늘이 나의 구원의 날이 되길 원합니다. 간절하게 하나님 오늘 오늘입니다. 오늘입니다. 계속 속에서 부르짖었거든요. 그런데 마지막 한마디, 여기 오늘 그 문제 때문에 오신 한 분이 있죠. 옆에 있는 분이 그분을 데리고 상담해 주십시오 하는데 그분이 바로 내 같은 룸메이트 그분이거든요. 그날 이렇게 복도를 향해 가는데 제 영의 눈이 콱 열리면서 아기 때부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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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좋은 길로 오늘까지 인도하심을 보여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 나를 향하신 엄청난 사랑을 깨닫고 제가 그냥 엉엉 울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한마디도 못하고 나를 안으면서 지영아, 너는 알지? 이러더라고요. 네, 알아요. 끝나고 나갔는데 하늘의 별이 하나님을 자랑하는 걸 제가 들었고요. 아침에 이슬 맺힌 이파리들, 풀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진짜 어렸을 때부터 계속 찬양을 한 사람인데 너무 부끄러웠어요. 합창단 표가 뭐냐면 산 노래를 부르자예요. 살아있는 노래를 부르자잖아요. 외치기는 그랬지만 이들이 산 노래를 부르구나. 이들의 찬양을 노래하면서 어머 하나님 너무 죄송해요. 너무 부끄러워요. 제가 회개 기도를 했어요. 이러고 나니까 나의 후배들 이들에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돼. 다 사람 한 사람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됐어요. 그게 칠십삼 년도예요. 저한테 있어서 칠십삼 년은 놀라운 해죠. 주님도 만나고 영적 맹인을 깨닫고.
빌리그래함 목사님과도 개인적으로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저희 합창단이 첫 번 이제 미국에 갔을 때예요. 그분이 크게 이제 부흥 집회를 하는데 마침 그때 같은 기간이었나 봐요. 저희가 이제 오늘의 찬양 게스트로 소개를 하면서 미리 기자들이 모여서 우리를 사진을 찍는 거예요. 저는 굉장히 내성적이고 얌전했기 때문에 주인공으로 찍은 사진이 없어요, 솔직히. 그런데 제가 주인공으로 이분하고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더라고요. 다른 친구들이 뒤에서 우리를 구경하는 거예요. 그 영광스러운 사진을 제가 봤으니 얼마나 놀라워요. 와, 나는 특별한 사람이구나. 이때 벌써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정말 감사했죠. 점점 이제 자라면서 이분이 대단한 분이라는 거, 제가 만났던 빌리그래함 분이 보통 목사님이 아니라는 거, 세계적인 그분이라는 걸 이제 알게 되면서 그런 분하고 내가 어렸을 적에 난 이렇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막 자랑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그랬어요. 이 땅에서 사실 언제 한번 뵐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었었는데, 제가 하늘나라 가서는 꼭 찾아뵙고, 목사님이 그때 그 어렸을 때 저를 만나주셨고 기도하셨는지 모르지만 제 생각에는 했다고 믿는데, 그 기도로 제가 이렇게 잘 자라왔고, 제가 영적인 갈등으로 그렇게 괴로워할 때 정답을 주셔서 제가 영적인 맹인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 뒤로 제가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만난 그 주님을 저도 만나고 함께 이렇게 하늘나라에 왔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정말 감사하다고 크게 인사하고 싶습니다.